안녕하세요, 여러분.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마지막 시간인데요. 아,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먹는다는 행동을 할 때 선택이 가능하죠. 예를 들면 어디서 먹어야 할지 또는 무엇을 먹어야 할지, 언제 먹어야 할지 등등등. 자, 그렇지만 어, 왜 먹어야 할지는 좀 어색하죠. 어, 먹어야 하는 이유를 선택하는 건 어색하죠. 이유는 원래 원래부터 있었잖아요. 그래서 선택의 문제는 아니죠. 그러면 why는 쓰지 마세요. 자, 문장 안에서 볼게요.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How to use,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When to start, 언제 시작해야 할지. Where to buy, 어디서 사야 할지. Which bus to take, 어느 버스를 타야 할지. Who to talk to. 자, talk는 to가 따라와서 그 다음 명사를 쓰니까 외우실 때 talk to는 함께 외워주세요. 누구에게 말을 해야 할지. 물론 에게니까 whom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물론 whom을 써도 틀리는 건 아니지만 말하는 영어에서는 목적격 whom 대신에 이렇게 주격 who를 쓰는 것이 매우 일반적입니다. 자, 그 다음 how to play, 어떻게 연주해야 할지. 자, whether to stay or leave, 별표. 자, 왜냐하면요. 다른 건 다 의문사인데 whether는 접속사예요. 접속사인데 선택을 하는 접속사죠. A 할지 B 해야 할지. 그래서 가능합니다. 해석 해볼까요? I don't know. 잠깐만요. I don't know. 나 모르겠어요. What to do. 뭘 해야 될지를. Tell me. 말해주세요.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이 기계를. She wondered. 그녀는 궁금해했어요. 무엇을 언제 공부하는 것을 시작해야 할지를. He asked. 그는 질문했어요. 어디서 사야 할지 그 표들을. We are not sure. 우리는요, 확신하지를 못해요. 다시 말하면 잘 모르겠다는 거죠. 어느 버스를 타야 할지. Do you know? 너 알아? 누구에게 말을 해야 할지? 자, 그 다음. She taught him. 그녀는 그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뭐 하는 방법 또는 어떻게 해야 할지, 피아노를 어떻게 연주해야 할지를. I can't decide. 아, 저는요, 결정할 수가 없어요. 머물러야 할지 아니면 떠나야 할지를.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여전히 의문사가 붙어 있지만 명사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문장 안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다 쓰이지만 주로 보어와 목적어 자리에 쓰이고 오늘은 목적어 자리에 쓰는 쓰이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훈련하셨습니다.